우리 아이들의 미래가 맑은 햇살처럼 따뜻해지길 바라는 태강 삼육초등학교의 마음. 배려와 인내를 배우는 탐험대 개척대 활동, 감수성과 행복을 품는 예술 감성교육입니다. 맑은 마음과 따뜻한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단단한 용기와 인내를 가지고 미래를 이끌 리더로 성장하길 바라는 우리 모두의 마음입니다. 스마트 미래 시대에 필요한 재능을 발견할 기회, 창의 융합교육과 원정대 활동을 통해 글로벌 리더가 될 밑거름을 준비합니다. 빠르게 변해가는 세상에 당당히 도전하고 부딪힌 문제를 스스로 극복할 아이들이 되길 바라는 우리 모두의 꿈입니다. 세계를 이끌어갈 우리 아이들을 위해 세계 시민교육과 다양한 방과 후 수업을 통해 스스로 공부할 수 있는 자신감을 키워줍니다. 더 넓은 세상을 이해하고 더 높은 자신감이 생기길 바라는 우리 모두의 희망입니다. 모두가 행복한 미래를 위해 지속 가능한 학교를 고민하는 ESD 교육, 순수한 마음과 튼튼한 몸을 위한 건강교육입니다. 자연과 함께 뛰노는 시간을 통해 생명을 소중히 여기는 마음과 아름다움을 볼 수 있는 눈을 키워줍니다. 균형 잡힌 채식 식단은 우리 아이들의 몸과 마음 건강을 지키려는 우리 모두의 바람입니다. 더 큰 꿈을 꿀 수 있는 더 좋은 환경. 태강 삼육초등학교는 아이들을 위한 최고의 교육을 고민합니다. 빠르게 변해가는 시대에 발맞춘 최고의 교육 환경은 어린 미래들의 하루하루가 즐거움으로 채워지길 바라는 우리 모두의 소망입니다. 올바른 꿈이 자라나는 공간, 슬기로운 마음을 품는 교실, 튼튼한 미래가 준비되는 학교, 아이들의 행복한 내일을 열어가는 이곳, 태강 삼육초등학교.